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24장 1절부터 23절입니다. 제목, 등잔불과 진설병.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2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낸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이어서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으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킵니다. 처음 익은 곡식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는 초실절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절기보다도 기본이 되고 중요한 것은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첫 곡식을 거둔 지 7주가 지나면 곡식을 추수하게 되는데 칠칠절, 오순절로 지킵니다. 새 곡식으로 여호와께 드립니다. 유대력으로 7월은 한 해의 시작입니다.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는 나팔절로 불립니다. 새로 시작한 달 유대력 7월 10일에는 대속죄일로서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는 절기입니다. 광야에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돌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초막을 짓고 7일 동안 지킵니다. 레위기 24장은 여호와의 성소 안에 있는 등잔불과 진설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했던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저주하는 사람에 대한 처리에 대한 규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격한 규정을 두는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죄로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소를 잘 관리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성소 안에 있는 등잔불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빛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둠은 빛과 함께 공존할 수 없듯이 죄에 빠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빛을 비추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일을 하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은 등잔불과 거룩한 떡에 대한 규례, 10절부터 23절은 하나님을 모독한 사람에게 내리는 판결, 1절부터 9절 단락에 보면 두 가지 제사의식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성소의 등잔불을 항상 켜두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안식일마다 하나님 앞에 떡을 진설하는 일입니다. 계속해서 켜둘 등잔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3절에 보면 이 구절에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라고 하였는데 성막에 등잔불을 켜둔다는 의미입니다. 성막은 텐트 형태로 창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을 밝힐 불, 등잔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31절부터 39절에 기록된 부분이 있습니다. 순금으로 된 등잔대는 성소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성소 휘장 앞에 왼쪽에 두었고 진설병상은 오른쪽에 두었습니다. 등잔대의 기름은 감람유 올리브 기름입니다. 기름을 질그릇에 담고 심지에 불을 붙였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항상 불을 켜둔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의인화한 표현으로 주무시지 않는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담당 제사장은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휘장에 대한 내용은 출애굽기 26장 31절부터 33절에 나옵니다. 5절에 보면 진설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운 밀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라고 하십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는 떡으로 번역하였고 새번역 성경에는 과자라고 번역하였고 쉬운 성경에서는 빵으로 번역하였습니다. 제물로 바쳐지는 떡의 크기를 볼 때 제법 컸습니다. 10분의 2 에바는 대략 2에서 3kg 정도 됩니다. 이 구절에 12개라는 진설병 상에 차려진 떡의 숫자가 나옵니다. 각 지파에 하나씩 모두 12지파에 해당되는 분량을 매주 드렸습니다. 그 떡 12덩어리는 제사장들이 주말에 먹었습니다. 이 관습을 예수님께서 직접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6절부터 7절에 보면 진설병을 올려놓은 상, 떡상, 진설병상은 조각목으로 만듭니다. 가로 2규빗, 세로 1규빗, 높이 1.5규빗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쌉니다. 그리고 금테를 윗가에 돌아가며 두르고 사면에 손바닥 한 뼘 정도의 넓이로 턱을 만들고 턱 주위에 금테를 두릅니다. 금고리 넷을 만들어 네 발 위 상다리 모퉁이에 달아 채를 꿰게 합니다. 조각목으로 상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쌉니다. 진설병상 위에 쓰일 대접, 숟가락, 잔, 병을 순금으로 만듭니다. 진설병상 제작에 관련된 성경 구절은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28절에 나옵니다. 떡을 한 줄에 6개씩 두 줄로 총 12개를 배열합니다. 떡 12덩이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음식을 차려놓은 풍습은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왔습니다. 여기에 유향은 기념물로서 불에 사르지만 진설병 떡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서 양식으로 삼게 하였습니다. 19절부터 20절에 보면 복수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출애굽기 21장 23절부터 25절, 신명기 19장 21절에 나옵니다. 이 법은 본토이든지 거류민이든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무제한적으로 행해졌던 복수를 제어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더 높은 사랑의 법으로 대체하셨습니다. 당한 만큼 갚아야 하는 원칙을 말합니다. 이 규정은 자기가 당한 것 이상으로 갚지 말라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동태 복수법이라고 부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에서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제사장의 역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제사를 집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은 성막 안에 있는 등잔불을 밤낮으로 항상 켜두어야 합니다. 성막에는 창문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빛이 없습니다. 등잔대에 켜있는 등불은 항상 꺼지지 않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하는 빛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막 안에서 타오르는 등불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의미로 봅니다. 항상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겨낼 줄 믿습니다. 언제나 나의 삶과 사역 가운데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도 등불이 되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고자 합니다. 진설병상에 차려진 12개의 떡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상징합니다. 여호와께 백성들의 삶 그 자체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나 힘듭니다. 견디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되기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따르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를, 나의 가족을, 나의 사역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